반갑습니다. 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센터장 최상기입니다. 어, 창업하기 좋은 경남 만들기를 위해 열심히 달려온 경남센터의 이천십팔 년도 활동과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이 아닙니다. 경남입니다. <laughs> 예. 저희는 혁신 창업을 선도하는 경남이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어, 백이십 개 보육기업을 발굴하고 육성하고 그 기업들에 대해서 오십억 원의 투자 유치를 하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서 창업 전문기관의 위상을 확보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역 창업 생태계 활성화, 그 전년도에 조성하는 건 됐다고 생각하고 활성화하는 그 두 가지 전략으로 해서 뭐 지자체하고 연계 강화라든가 엑셀러레이터 기능 강화, 파트너 기관과 성과 창출, 특히 저희들이 강조했던 게가 지역 투자, 투자 펀드 조성하는 이런 부분을 실행 계획으로 잡아서 일 년을 출발했습니다. 작년 한 해는 저희 센터 운영과 활동이 변화와 혁신이라고 하는 도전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로 소속이 변경되면서 그 환경 변화에 따라서 조직 개편을 두 차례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 하반기에 저희 센터가 수탁 사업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수탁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그 아이씨엔씨라고 하는 저희들 나름대로 프로젝트를 타스크포스 팀을 구성을 해서 그 수탁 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을 해서 왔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직원들이 서로가 다른 업무를 이해를 하고 협업을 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도 얻었고요. 뭐 우리 센터장님들 사이에서 늘 이야기 많이 하는 게 직원 역량 강화, 전문성 확보가 돼야만이 창업 전문기관의 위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월 초 그 제가 전 직원들에게 이메일 소통을 계속 해왔습니다. 그 센터의 중요한 그 일이라든가 또 직원들이 신경 써야 될 일들을 소통을 해오고, 특별히 이제 리더십이라든지 그 직장 생활의 자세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교육을 제가 직접 쭉 해왔고, 또 직원들 사이에서는 그 학습 동아리 조직을 구성을 해서 직원들이 참여하고 개선 사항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해왔고, 또 엑셀러레이터 저희들이 등록하고 하려면 투자에 대한 전문 그 직원들도 필요할 것 같아서 외부 강의를 받도록 해서 전문가 자격증을 얻도록 해왔습니다.
저희 센터가 보육 그 기업들을 성장시키고 육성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프로그램과 사업들을 해왔습니다. 그중에 제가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피엠 제도라고 하는 거하고 그 상주 멘토단을 운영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엠 제도는 뭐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센터 직원들을 회계라든가 뭐 이런 운영 쪽을 빼고 나머지 전 직원들을 전부 다 그 피엠으로 선정을 해가지고 보육기업들하고 매칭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피엠들이 실시간으로 보육기업들의 활동 사항을 확인을 하고 그들의 애로사항들을 이렇게 도출을 하게 되면은 전체 회의를 통해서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해왔고, 그래서 이런 피엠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직원들이 어떤 책임감이라든가 또 자기네들이 부족한 부분들에 대한 공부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향상을 시킬 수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상주 멘토단은 저희가 있는 그 전담기업이었던 두산중공업에 퇴직하신 임원들을 센터에서 상주하면서 센터를 방문하시는 분들을 상담도 하고 멘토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나아가서 이분들이 그 센터와 외부 기관과의 가교 역할을 하는 단계까지 왔고, 최근에는 이분들이 정말 센터의 한 식구처럼 보육기업들을 밀착해서 지원해오는 그런 아주 좋은 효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센터가 지역의 엔젤 클럽들과 함께 투자 설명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발히 해왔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도 어, 인제대학하고 또 해서 투자 아이알 이걸 할 건데요. 저 이런 활동을 통했고, 그 다음에 작년 십일 달에 저희들이 경남에서는 세 번째로 전국 센터 중에서 여섯 번째로 엑셀러레이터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경남 창업 박람회라든가 메이커 페스티벌 같은 것을 지방의 중기청과 또 지역의 대학들 통합을 해서 이렇게 실시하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센터가 지역에서 창업의 허브라는 것을 인정을 받게 됐고, 지자체에서도 이런 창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에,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초에 일월 중순에 경상남도가 주관해서 저희 센터에서 창업 활성화 비전 선포식을 개최를 하고, 어, 경남에서 이 창, 창업이라고 하는 부분을 경남의 어떤 제조업 혁신과 한 바퀴로 해서 그렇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투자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는 게가 창업투자회사 설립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거는 저희가 지방비를 지원받는 게 제일 작았습니다. 그래서 이것 가지고는 도저히 센터 운영에 문제가 된다 해서 저희들은 정부 공모사업을 적극 참여했고 또 경상남도와 협업을 확대로 해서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정부의 추경 일자리 사업에 적극 활용함으로써 십오 개 신규 수탁 과제를 확보했고 약 칠십억 원을 어, 활용을 해서 보육기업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는데 어, 이렇게 활용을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너 기관인 두산과 남동발전과 함께 오픈 이노베이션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왔고, 두산과는 아이씨티 니즈 설명회라고 하는 두산 중공업에서 필요한 어떤 아이씨티 니즈를 발굴을 해서 스타트업들한테 제시를 하고 스타트업들을 연결을 해서 사업화하거나 기술 개발하는 걸 해왔고요. 남동발전과는 남동발전이 발전소에서 필요한 그런 뭐 아이오티라든가 신재생 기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남동발전이 이억 원을 저희 센터에 제공을 했고, 저희는 공모전을 해서 지금 열 개 기업들을 발굴을 해서 기업당 이천만 원씩 이렇게 제공해서 지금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트너 기관을 지속적으로 저희들은 확대해 왔습니다. 처음에 두산에서 출발해서, 어, 남동발전, 뭐 케이아이씨 유럽이라든가 중국의 그 티안한 사이버파크까지 파트너 기관으로 저희들이 확대를 했고, 또 각 파트너 기관들과 지역의 유관기업들의 그 각각 특성에 따라서 거기에 딱 맞는 그 기업들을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개발하여서 많이 해왔고, 특히 지역의 비아이 센터들과 함께 입주기업 합동 워크숍이라든가 공동 아이알 행사들을 해왔습니다. 특히 경남은 제조업 분야의 그 스타트업들이 좀 많습니다. 그 이제 그 제조업 분야들 스타트업들의 애로사항이 뭔가 하면 자체 공장을 갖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스타트업들과 스타트업들 간에 아니면 또 스타트업들과 중견기업들 간에 서로의 설비와 기술과 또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일에 어, 중점을 두어왔고, 스타트업들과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대기업들과도 함께 서로 연결해서 그 한 가지 예를 들면 빅스 스프링트리라고 하는 부분인데 에이알을, 에이알을 활용한 설비 장비로 회사 내의 정비 업무를 볼 수 있도록 두산하고 연결해서 사업화 자금도 지원을 하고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연초에 세웠던 창업기업 발굴 백이십 개를 하겠다고 했는데 뭐 이런저런 활동을 통해서 백육십사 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 대비해서 백삼십육 퍼센트를 달성했는데 저희가 연간 그 전해에 한 백 개 정도 보육기업들을 발굴하고 육성을 해왔는데 백육십네 개는 정말 최초로 작년에 제일 많이 했던 그런 것 되겠습니다. 네.
어, 금년의 활동과 이런 성과들, 아, 작년의 활동과 성과들을 바탕으로 금년에 저희들이 경상남도와 또 지역의 파트너 기관들과 함께 경남을 창업의 메카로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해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